안녕하세요. 오늘은 엄청난 경품을 얻을 수 있고 피파대낙닷컴을 더 싸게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피파 커뮤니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티키앤타카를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국내외 경기 적중하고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리얼 승부 예측 시스템, 매주 월요일 쏟아지는 경품, 포인트 경품 이벤트, 할인권은 기본, 달성 레벨에 따라 평생 할인까지도 받을 수 있는 티키앤타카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곽준혁입니다. 네, 형님들, 오늘은 이제 또 300억 스쿼드 시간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한번 짜볼 300억 스쿼드는 바로 AC밀란 스쿼드입니다. AC밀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이번 EK리그 챔피언십 시즌2에서 이 팀 컬러로 대회 우승까지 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정말 좀 최고의 팀 컬러다라는 거를 좀 증명을 했었는데, 과연 300억으로도 좀 잘 나올까라는 의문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좀 찾아보니까 충분히 300억으로도 좀 잘 나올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번 짜보게 되었습니다. 그래갖고 300억 AC밀란 스쿼드 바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원톱부터 가야 되는데, 일단 원톱 같은 경우에는 AC밀란 정말 엄청난 선수가 있죠. 바로 호나우두입니다. 사실 호나우두 같은 경우에는 뭐 위에 시즌들이 정말 좋지만 사실 BWC, LN, 뭐 아이콘 너무 비쌉니다. 그래갖고 우리는 이제 MC나 주공을 써야 되는데, 항상 요즘 많이 물어보시는 게 MC 호돈 은카 vs LH 호돈 유카, 이거 뭘 가야 되냐라는 질문을 저는 상당히 많이 듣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LH 호돈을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예, 왜냐면은 세부 스탯을 비교해보면은 확실히 LH가 조금 더 좋은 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LH 호돈을 좀 선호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미로 가야 되는데, 이제 공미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역시나 요영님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공미 자리에 고민할 필요가 없죠. 이제 양쪽 윙으로 가야 되는데, 사실 AC밀란이 가장 좀 취약한 점이 이쪽이긴 합니다. 양쪽 윙. 그래도 근데 AC밀란이 좀 돈을 많이 투자를 하게 되면은 뭐 베컴이라든지 카카 이런 선수들을 쓸 수가 있는데, 300억에서는 그 두 선수가 좀 쓰기가 마땅치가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누가 했나 봤더니만 일단 한쪽에는 이번 제가 또 EK리그 챔피언십에서 정말 잘 쓴 레앙 선수를 좀 쓰려고 하고요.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포트라이트 3카, 그다음에 나머지 한 자리는 이제 쉐이드로프입니다. 예. 이 선수 역시도 한때 제가 또 대회에서 정말 많이 썼었고, 이번에도 제가 아이콘 쉐이드로프를 좀 썼어요. 근데 아이콘까지 가기에는 살짝 좀 가격이 비싸가지고 쉐이드로프 시즌 같은 경우에는 저는 EBS 은카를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쉐이드로프의 장점은 이제 슈팅, 그다음에 뭐 크로스 요런 거에 있어서 정말 좀 좋기 때문에 조금 느리긴 해도 그런 킥력에서 정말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양쪽 윙까지 뽑아봤고요. 이제 투볼란치로 가야 되는데, 투볼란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한 자리는 이 선수 역시도 제가 또 이번 EK리그에서 정말 잘 썼죠. 애시앙입니다. 애시앙은 MC 은카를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 짝으로는 요즘은 조금 안 쓰기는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나쁘지 않은 레이카르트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투볼란치 라인까지 한번 뽑아봤고요. 센터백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 센터백 같은 경우에는 한 자리는 무조건 말디니 형님이 들어와 줘야겠죠. 말디니를 제가 예전에는 좀 주공 뭐 5카나 6카 뭐 이런 거를 좀 많이 추천을 드렸는데, 사실 이제는 조금 이것만 쓰기에는 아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말디니는 이번엔 좀 과감하게 좀 투자를 하겠습니다. 바로 BWC로 예, 한번 투자를 해볼게요. 나머지 한 자리로는 저 개인적으로는 네스타를 쓰고 싶기는 한데 네스타가 뭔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300억에서 쓸만한 시즌이. 네스타는 속력이 조금 느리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고강을 가는 걸 추천을 드려갖고 300억에서는 비추를 하겠고요. 300억에서는 이제 드사이, 이제 MC 드사이 6카가 한 20억 정도의 가격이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상당히 좀 괜찮아서 요거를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풀백과 골키퍼의 급여를 한 49 정도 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갖고 제가 급여를 어떻게 쓸까 좀 봤더니만 일단은 왼쪽에 테오를 쓸 겁니다. 테오를 쓸 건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테오가 라이브 이외에 좀 다른 시즌 쓰려고 하면은 급여를 좀 상당히 좀 많이 투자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 24, 23 요 정도까지는 조금 무리가 있더라도 한 22까지는 가야지 그래도 좀 쓸만하거든요. 그래갖고 테오 역시도 이번 이 캐릭터 때 저가 정말 잘 쓰는 LOL 테오로 가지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에는 이제 또 다른 고급의 풀백 데실리오 형님이 있더라고요. 데실리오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제 21 챔스 시즌 7카가 한 15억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 성능에 비해서 좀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래갖고 오른쪽에는 데실리오로 바뀌겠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급여가 딱 9. 이제 라이브 돈나룸마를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 300억 정도로 AC밀란 팀이 완성이 됩니다. 팀이 완성이 되면은 이제 AC밀란의 이제 팀 컬러는 이제 대인 수비와 태클, 확실히 수비에 있어서 좀 강점이 있는 팀이죠. 거기다가 이제 은카케미까지 챙겨서 스쿼드를 맞췄기 때문에 상당히 그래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들 한 번씩 사서 스탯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300억 AC밀란 선수들을 한번 다 사봤습니다. 그래갖고 선수들의 스탯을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원톱과 이제 공미에는 이제 호돈신과 굴리트, 정말 피파4 초창기 때부터 지금까지 사랑을 받고 있는 라인이죠. 근데 둘 다 확실히 스탯을 보면은 사랑을 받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양쪽 윙에는 이제 스포트라이트 시즌의 레앙과 EBS 시즌의 쉐이드로프인데요. 물론 사실 둘 다 이제 양발이 아니어갖고 조금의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AC밀란 윙어 중에는 이 선수들만한 선수들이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볼란시 라인에는 이제 MC 에시안과 이제 MC 레이카르트인데요. 사실 둘 다 요즘 뭐 1대장이다 라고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이 선수들이 AC밀란에서는 가장 좋습니다. 여전히 쓸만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쪽 풀백에는 LOL 시즌의 테오와 이제 21 챔스 시즌의 데실리오로 확실히 이제 고비 풀백을 좀 투자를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만한 값어치도 인게임 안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센터백에는 이제 BWC 말디니와 이제 MC 드사인데요. 확실히 이제 BWC 말디니 같은 경우에는 신규 시즌이기 때문에 정말 좋을 것 같고, 드사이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좀 국밥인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키퍼는 그냥 라이브 돈나룸마 정도로 써줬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팀 바로 한번 출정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우! MC 두사이 아직까지 현역이죠. 한 6화 정도로 써주면. 쉐이더로프. 쉐이더로프. 야, 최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호돈씨는 역시 cutback이죠. 역시 양발 공격수. 자, 그 다음에 거의 테오를 쓰면은 진짜 센터백급이야. 확실히 급여 22짜리 풀백은 좀 다르다라는 거를 제가 대회 때도 느꼈습니다. 그 다음에 데실리오의 오버래핑. 데실리오, 데실리오. 야, 이거지. 이 맛에 고급 풀백 쓰는 거 아니야. 적절한 이 위치 선정, 엄청난 퀄리티의 크로스. 완벽했다. 레앙 그냥 뛰어. 레앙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 다음에 한번 접고 여기서 역크로스, 굴리트 마무리. 흐, 까비. 그 다음에 레앙이 은근 막 크로스나 슈팅도 되게 좋습니다. 양발 아닌 거 빼고 진짜 완벽해요. 왔다. 호나우두의 제띠. 와, 근데 진짜 주공돈 6화는 아직도 좋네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 이러니까 주공을 안 사랑할 수가 없지. 하파엘 레앙, 레앙. 뛰는 척 테오 오버래핑. 야, 진짜 노미 뭐야, 이 롤 테오도 오버래핑 장난 아니거든. 요렇게 잡을걸. 또 뛴다 레앙. 와, 레앙이 진짜 물건이야 형님들. 이거 진짜 꼭 써보세요. 진짜 좋아. 침투까지 이렇게 해버리니까 진짜 제가 원래 짝발 윙어를 진짜 극혐하거든요. 제 유튜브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그렇게 안 좋아해. 근데 와, 레앙은 진짜 좋아. 야, 씨. 야, BWC 말드는 진짜 좋다. 그 다음에 또 데실리오의 오버래핑, 크로스, 호돈 마무리, 쉐이드로프 마무리. 그 다음에 은근 호돈이 또 헤딩을 요즘 좀 잘해. 골결이 높아갖고 은근 좀 넣어주곤 넣어준다.
Know you're gone and I can't sleep 'cause you moved on. I wish I tried, but you're with someone else tonight. Oh, Why do we end up broken hearted? Oh, running right back to where we started. Tried to make it all okay, but the end is still the same. Oh, why do we end up broken hearted? What's that show we watched together? I can just remember you and me. Flipping channels, but my mind is watching slideshows of our memories. It's late at night, I know you're gone, and I can't sleep 'cause you moved on. I wish we tried, 'cause maybe you'd be here tonight. Maybe you'd be here tonight. Oh, why do we end up broken hearted? Oh, running right back to where we started. Tried to make it all okay, but the end is still the same. Oh, why do we end up broken hearted? Broken hearted. Tried to make it all okay, but the end is still the same. Oh, why do we end up broken hearted? Whoa, why do we end up broken hearted? Whoa, running right back to where we started. Tried to make it all okay, but the end is still the same. Whoa, why do we end up broken hearted?
자, 이렇게 해서 이제 300억 AC밀란 스쿼드 선수들을 한번 써봤습니다. 예, 확실히 이번에 제가 EK리그 챔피언십에서 AC밀란으로 우승을 했었는데 300억 AC밀란도 정말 좋네요. 예, 그래가지고 300억으로 AC밀란 하실 분들은 요렇게 한번 좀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마치겠고요. 나가시기 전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올해가 가기 전에 좀 구독자 4만 명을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우리 형님들 한 번씩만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위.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m not coming back. It's the last chance to prove that I am stronger than that. There isn't much that I can do, but I'm not falling for that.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m not afraid of where I'm going.